오늘 말씀 6절 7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새 흙을 받아 그 몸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으로 넘치게 하라.
아멘. 지금까지 쭉 주신 말씀의 결론입니다. 먼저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행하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예수님을 나의 주로 받았다는 말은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셨다는 의미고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신다는 의미예요. 사실 내 인생의 주인은 나였습니다. 내가 결정해요, 모든 거. 내 인생 내가 헤쳐나가며 살았어요. 그런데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신다는 거는요, 그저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삽니다. 그런 고백이고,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내가 갑니다. 그런 고백이에요. 알고 보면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시는 것이 은혜 중에 은혜고 복 중에 복입니다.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시면요, 내 생각부터 달라집니다. 말이 달라지고 생활이 달라지니까 인생이 달라집니다. 사는 의미가 달라지고요, 사는 재미가 달라져요. 그 안에서 행하라는 말씀은 예수님 안에서 생각하고 예수님 안에서 말하고 예수님 안에서 산다는 것인데, 모든 결정을 내가 했습니다. 기준이 나였어요. 그런데 나 좋은 대로 하면 되었는데 이제는 한 가지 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뭘 기뻐하실까? 예수님이 무엇을 원하실까? 그렇게 바꿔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의 걸음걸이가 달라지는 거예요. 후회하지 않는 인생 사는 거예요. 잘 되면 잘 된 대로 감사하고, 때로 안 될 때도 주님의 인도하신 대로 따라가다 안 됐으면 주님이 더 좋은 길을 예비해 놓으셨을 것이기 때문에 감사하며 살 수 있는 거예요. 단순히 주님을 영접한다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주님이 주인 되시는 삶이 실제로 내 생활에 이루어진다. 이게 정말 큰 복이에요. 우리는 주 그러면 당연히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런데 당시에는 안 그랬어요. 주라는 말은 유대인에게는 하나님을 일컫는 말이고요, 로마인과 헬라에게는 황제를 일컫는 말이었어요. 당신은 황제를 숭배했다 그랬잖아요. 황제에 누구도 주는 없어요. 주라고 못 부르게 했어요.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 예수님만이 주님이시다. 그렇게 고백했고 그렇게 믿었어요. 그래서 황제 숭배를 거부하고 황제를 주라고 안 부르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하고 심하면 가두고 죽이기까지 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요, 나무에 매달아서 불을 붙여서 마치 봉화처럼 길거리에 쭉 늘어놓았어요. 때로는 사자밥으로 주기도 했어요.
다른 이유 없어요. 예수님을 주라고 부른다는 사실 때문에. 예수님을 주라고 부르는 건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정도였다니까요. 예수님을 향해서 주님 그렇게 고백하는 것은 주님이 나의 심령의 주인이십니다. 주인으로 모십니다. 생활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입니다. 계속해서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서 행하라는 말씀은 우리가 주님이 주인 되시면 내가 가야 될 길이 있고 가지 말아야 될 길이 있고 해야 할 일이 있고 해서는 안 될 일이 있는데 주변 사람들이 다 좋아해도 나는 아닌 거예요. 왜? 주님이 주인 되시니까. 주님 안에서 행하며 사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결국 승리의 주인공 되는 이유가 뭐냐? 주님이 되게 하시니까. 주님이 승리의 길로 나를 인도해 주시니까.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나의 앞날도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믿음에 굳게 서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뿌리를 박으며 그랬어요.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나무는 뿌리를 통해 영양을 공급받잖아요. 그래 나무가 잘 자라기도 해요. 뿌리 통해서. 또 뿌리가 든든히 뿌리 내려져 있으면 나무가 쉽게 뽑히지 않습니다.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의 뿌리가 튼튼해야 돼요. 믿음의 뿌리가 뭐냐? 말씀입니다. 말씀에 깊이 뿌리 내리면 영양치도 공급받거니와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지간히 풍파가 와도 안 흔들려요. 휘청거리지 않는 믿음, 이랬다 저랬다 변덕떨지 않는 견고한 믿음 되는 거예요. 뿌리를 박으면 이 말은요, 정착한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여기가 기웃거리지 않습니다. 어디 더 좋은 길이 없을까? 기웃거리지 않습니다. 방황하거나 의심하거나 갈등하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박는다는 것은 말씀에 바로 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말씀이 나를 살려요. 말씀이 나를 넉넉하게 합니다. 말씀만 제대로 말씀의 은혜만 받으면요, 생각이나 생활이 달라지고 인생이 달라져요. 때로 내가 생각해도 이상할 만큼 다 안 된다 그래도 말씀이 나를 되게 만드신다니까요. 단순한 구원이 아니에요. 이 땅에서 인생도 달라지게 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에 주는 신비입니다. 주 안에서 세움을 입으라는 말씀은 믿음 생활을 집을 짓는 것에 비유한 말씀인데, 잘 다져진 터에 집을 지어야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집 되는 거예요. 매립한 곳에 집을 지으면요, 1년에 몇 센치씩 가라앉는다 그래요. 똑같이 가라앉으면 괜찮은데 어떤 데는 좀 많이 가라앉고 어떤 데는 좀 적게 가라앉고 그러면 집이 비틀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매립하고 바로 집을 안 짓습니다. 다져질 때까지 그냥 내버려 둡니다. 그러면 비가 오고 또 그러면서 땅이 다져지고 충분히 가라앉았을 때 그때 거기다 집을 짓는 거예요.
든든한 믿음 위에 인생이 세워져야 든든한 믿음, 한결같은 믿음, 쉽게 변하지 않는 믿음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요, 믿기는 믿어요. 그 사람 믿음이 참 열심인 것 같아요. 그런데 수시로 변하는 거예요. 감정 따라 변하고 환경 따라 변하고 사람 따라 변하고 자기 기분 따라 수시로 변하는 거예요. 믿음의 견고한 구조는 말씀이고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늘 자주 하는 이야기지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그저 말씀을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해야 돼요. 이게 이론이 아니에요. 논리가 아니에요. 주님이 정해놓으신 원리입니다. 인생 살면서 고난이나 아픔도 많아요. 그런데 뒤집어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 주시는 위로도 우리에게 많고요. 헤아려 보면 우리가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것 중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많고요. 하나님 주신 복이 많더라는 거예요. 세상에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도 많고 나에게 괴로움이 되는 사람도 있지만 나를 아껴주고 나를 위해주는 사람도 많아요. 그러니까 뭘 보고 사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해석을 잘해야 돼요. 우리 마음은요, 좋은 것은 너무 당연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없는 것, 불편한 것만 자꾸 생각하며 사니까요, 인생이 괴롭고 힘들어요. 알고 보면요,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서 감사의 제목이 되는 것들이 많더라는 거예요. 헤아려 볼수록 감사의 제목이 많아집니다. 의식적으로라도 주님 주신 은혜를 헤아려 보고요, 주님 주신 축복을 헤아려 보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처음에는 의식적으로 하던 것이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체질화된다 그러죠. 고린도후서 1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고난을 너희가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의 정도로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내 힘으로 감당 못할 지경까지 우리가 정말 힘든 고비를 넘기고 나서 한 말이 뭡니까? 죽을 뻔했다 그러잖아요. 그런 정도로 힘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정말 죽을 뻔한 고난, 극심한 그런 고난을 겪었는데 이게 그냥 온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다 이유가 있더라는 거예요. 뭐예요? 이는 이유입니다. 그 이유는 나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려고. 아멘. 바울의 고백입니다. 의미를 모르고 당하는 고난은요, 작은 고난이라도 견디기 어려워요. 그러나 의미를 알고 나면 어지간한 고난도 감당할 만하고 어지간한 힘든 것도 힘이 나고 용기가 나서 감당할 만하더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감사함을 넘치게 하랍니다. 믿음이나 생각이 어릴 때는 그저 받는 거 좋아해요. 아이들 받는 거 좋아하잖아요. 베풀고 줄 줄을 몰라요.
나를 믿음의 차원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나를 주님께 드리면서 누리는 기쁨은요, 아무리 설명을 해도 모릅니다. 경험해 본 사람만 압니다. 내 몸을 드리고 내 마음을 드리고 내 물질을 드리면서 주님 주시는 은혜와 기쁨을 체험한 사람만 그래서 알게 되더라는 거예요. 평생 믿어도 이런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분들도 있어요. 주님 주시는 은혜, 기쁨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냥 믿기는 믿는데 덤덤하게 믿다가 마는 거예요. 예수님을 주로 받은 사람의 가장 큰 증거가 뭐냐? 감사하는 생활입니다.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강물이 넘치듯이 믿음 없이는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해가 안 됩니다. 우리 속에 이런 믿음의 비밀을 간직하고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사실 믿음이라는 것 자체가 눈에 안 보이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증거가 뭐냐? 믿음의 눈에 보이는 증거는 감사예요. 주님 주신 은혜를 깨닫고 깨달은 본 사람에게만 감사의 눈이 열립니다. 은혜 받으면 감사거리가 눈에 보이고요. 감사의 눈이 열려요. 깊이 생각해 보면 하나하나 모든 게 감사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기에 감사할 거리가 없는 거예요. 내가 당연한 것으로 알았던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사실 우리가 오전 예배 끝날 때마다 은혜 찬송을 부르잖아요. 부르다 보면 너무 가슴에 벅찬 은혜가 밀려와요. 나는 너무 당연한 것으로 생각했던 것들이 알고 보면 정말 은혜인데, 모든 것이 은혜인데, 그런 마음에 부를 때마다 감사해요. 여러분 어떻게 그냥 습관적으로 부르시는지, 진짜 그 찬양을 부르시면서 마음에 와 닿는지 그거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마칠 때마다 고백하는 그 고백을 주님이 우리가 진정한 마음으로 그 찬양으로 고백을 한다면 주님이 정말 기쁘게 받으실 것 같아요. 다른 거 다 놔놓고라도 모든 것이 내가 당연하게 생각했던 모든 것이 다 은혜입니다. 이 고백이 정말 주님을 기쁘게 하실 것 같아요. 은혜 받고 나면요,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받았다, 이 한 가지 사실만으로 큰 감사입니다. 다른 자잘한 거, 뭐 건강해서 감사하고, 뭐 물질 주셔서 감사하고, 자녀가 잘 돼, 다 놔놓고라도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신다, 요 한 가지 사실만으로도 벅찬 감사라니까요. 그 이유가 뭐냐? 바울을 보면 인간적으로는 바울은 예수님 만나고 완전히 망한 인생 산 거예요. 잘 나갔어요. 집안도 좋았어요. 혈통도 좋았어요. 최고의 그 문화에서 공부했어요. 모든 거 앞으로 탄탄하게 잘 나갈 인생인데 예수님 만나고 완전히 모든 거 다 육신적으로는 이 망한 인생을 산 거예요. 고달프고 가는 곳마다 핍박이 있고 환난이 기다리고 있고 고생이 끝이 없었어요. 예수님 만나서 죽는 그날까지 한 번도 인간적으로 누려보고 한 번도 인간적으로 뭔가 이렇게 갇혀본 적이 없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죽을 때까지 감옥에 있다 죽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만나고 나서 바울의 마음에 늘 감사가 있었어요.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속에서 식어지지 않아요. 열정이 있었어요. 지금 어디 있습니까? 감옥에 있습니다. 감옥에 있으면서 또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생명의 위협을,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서도 마음에는 감사하다, 이런 마음이 있었고, 골로새 성도들을 향해서도 감사 생활을 강조하고 있어요. 골로새 3장에 보면은 더더욱 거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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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감사 감사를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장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이나 일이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지금 한 절 한 절 한 절마다 감사를 반복하고 있어요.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랬죠. 15절에. 16절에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17절에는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지혜로.
절마다 감사 감사 감사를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은 감사하라는 것을 강조하는 내용이에요. 자신도 감옥의 절박한 상황에 있으면서도 마음이 감사로 충만하고 골로새교회 성도들을 향해서도 감사의 생활을 강조할 수 있었던 동기가 뭐냐? 다른 거 없어요. 환경 때문에 무슨 이 조건 때문에가 아니에요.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받았다는 사실이 정말 큰 은혜고 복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받는 순간 나의 모든 죄 문제는 해결해 주셨습니다. 내가 천국 백성으로 이 땅에 사는 거예요. 천국 가서만이 아니에요. 이 땅에 사는 동안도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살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알고 보면 저절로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다른 거 다 놔놓고라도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살아간다. 이 자체가 건강 때문도 아니고 물질 때문도 아니고 가정 때문도 아니고 그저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사랑받는 자녀로 살아간다는 사실이 정말 감사한 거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걸 자꾸 잊어버려요. 하나님 주신 은혜가 너무 많은데 헤아려 보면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랬어요. 시편 103편에 보십시오.
내 영혼아 여호와를 하며 네 모든 은혜를 잊지 말지어다.
아멘. 받은 은혜가 큰데 사는 동안 부지런히 열심히 살다 보니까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하나씩 하나씩 잊어버리고 내 속에서 마음이 희미해져 가더라는 거예요. 저희 집에서 나오고 조금 오면은 바로 30km짜리가 있어요. 시내는 과속을 안 하니까 별 지장 없이 다니는데 30km는 깜빡깜빡 잊어버려요. 근데 30km를 딱 들어서다 보면은 어떻게 해요? 내비가 땡, 땡, 땡 쳐줘요. 아, 빨리 깨닫으면 바로 줄여요. 지킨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땡땡 쳐주니까. 여러분, 말씀도 그렇습니다. 말씀을 다 알아요. 사실 모르는 말씀 없어요. 우리가 말씀 다 압니다. 그런데 살다 보면 말씀이 내 속에 희미해져요. 살다 보면 말씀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근데 성령이 하시는 일이 뭐냐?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생각나게 해주세요. 아, 맞아. 내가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걸 생각나게 해주세요. 모르는 말씀 없지만 그때그때 잊어버린 말씀, 희미해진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신다니까요. 마치 내비게이션이 야, 가속하고 있어, 땡, 땡 거리듯이 말씀을 통해서 잊어버렸던 거 기억나게 하시고, 또는 희미해졌던 거 더 확실해지게 하시고, 이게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문제는 내가 다 아는 말씀 이러면 하나님의 경고가 귀에 안 들립니다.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확실하게 하시는 은혜를 많이 누리며 사시길 바랍니다. 감사하며 살면 마음도 넉넉해지고 내 생활 속에 마르지 않는 샘물이 되는데, 고린도후서 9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은혜 받으면요, 은혜를 넘치게 받으면 영적으로만 부유해지는 게 아니에요. 모든 일에 모든 것이 넉넉하여. 은혜 받으면 육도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해주신다.
아멘.
모든 것이 넉넉하여 착한 일을 넘치게 하다. 아무리 마음이 있어도요, 내게 없으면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때 내 환경에도 은혜를 주시고 나에게 물질로도 은혜를 주셔서 다른 선한 일에 쓰도록 하신다는 얘기예요. 마음도 넉넉해지고 여유가 생기고 생활도 좋아진다는 거예요. 우리 영과 육은 따로따로가 아닙니다. 당장 힘들어도 영이 잘 되면요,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육도 열려지고요, 또 좋아지는 것이 원리입니다. 그렇지도 않더라. 때로 안 그럴 때도 있어요. 그러나 세월이 지나면서 깨닫게 되는 게 뭐냐? 하나님 주신 원리를 지키고 살았더니 하나님이 되게 하시네? 나로 하여금 체험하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되게 하시네? 이전에 체험하지 못하던 것을 체험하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깨닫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이런 체험이 많아질수록요, 내 믿음이 점점 커집니다. 믿음의 배짱이 커져요. 허황된 욕심을 부리면 안 되지만 우리 믿음의 배짱은 점점 커져야 돼요. 심지가 깊은 견고한 믿음 돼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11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일을 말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도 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우리 주야를 들바다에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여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벌벗었노라.
딱 여기까지만 보면요, 바울이 내가 얼마나 고생한 줄 알아? 이런 고비를 수없이 넘겨서 알아달라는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고 나서 붙인 말씀이 뭐냐? 이렇게 극심한 고난도 많고 탈도 많고 일도 많고 죽을 고비도 많이 넘기고 정말 힘들고 고달팠지만 이런 고비 고비마다 하나님이 은혜 주셨어요. 나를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셨노라는 고백이에요. 알아달라는 거 아니에요. 나에게 은혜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셨음을 돌아보면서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환경이 좋아서가 아니라 이런 환경 가운데도 바울은 감사의 눈이 열린 거예요. 믿음의 눈이 열린 거예요. 오늘도 예배하는 분들마다 영의 눈이 열리고 감사의 눈이 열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감사로 하나님의 때를 앞당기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 믿음에 굳게 서라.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면 좋겠어요. 같이 한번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행하라. 믿음에 굳게 서라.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으로 우리 환경을 열어나가고 인생을 열어나가고 가정을 열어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